여러분, 가족이란 무엇입니까? 가족이란 어떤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이전에 그 가족을 정의할 때요, 보통 학자들도 그렇지만 결혼과 혈연 관계로 이루어진 그런 친족 집단, 운명 공동체, 이렇게 해서 가족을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에 의한 부부, 또 거기에서 생겨난 자녀들로 이루어진 그런 친족 집단을 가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런 과거의 정의는 조금 이렇게 생물학적인 정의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근데 요즘 학자들은 그렇게 정의하지 않고 둘 또는 그 이상의 사람들이 서로 애정, 또 친밀감, 또 여러 가지 자원들을 서로 나누는 그런 집단을 가족이라고 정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자원이 되고 또 충족감을 줄 수 있는 어떤 이렇게 정서적인 교류, 이렇게 심리적인 그 친밀한 그런 관계를 가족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족하면 이제 부모님의 생각이 나고 또 형제 자매들이 이렇게 떠오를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피를 함께 나눈 가족이라고 해도 인생에 대한 가치관이 다르고 또 서로 사이가 좋지 않으면 가족이라도 남보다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더욱이 이제 하나님을 모르는 이제 미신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가족들과 있으면 여러분도 다 경험을 해보셨겠습니다만은 대화가 되지 않고 또 이렇게 화합하기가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경험을 합니다. 저도 이제 가족이 믿지 않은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뭐 하나를 <laughs> 결정하려고 해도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족하면 그런 인생의 가치관, 신앙관이 같아야지 이게 가족이다, 이런 생각을 우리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요, 누가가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르고 순종하고 실천한 사람이 가족이다, 진정한 가족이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요. 시작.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께로 왔으나 많은 사람들 때문에 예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선생님을 만나려고 밖에 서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이 바로 내 어머니요 내 형제들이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은 어머니는 마리아라는 걸 여러분 잘 아실 거고요. 마태복음 13장이나 마가복음 3장을 보게 되면은 그 예수님의 형제들의 이름이 나오거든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이런 남자 형제들이 있었고요. 또 누이 동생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마태나 마가복음을 보게 되면은 아버지에 대한 언급은 없어요. 그래서 아마 이때쯤이면 요셉은 아마 죽고 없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돌연 가족들이 어떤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군중들에게 어떤 말씀을, 어떤 설교를 하는지 설교를 듣기 위해서 온 걸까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일으키는지 그 기적을 보기 위해서 왔을까요? 근데 이제 앞뒤 내용을 이렇게 문맥을 봤을 때는 예수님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온 것도 아니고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런 내용은 아니고 아마도 그 흐름을 봤을 때는 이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이제 시작을 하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너무 갈등을 일으키니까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여러 가지 논쟁들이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가족들이 예수님을 이제 설득을 해서 가족들이 이제 같이 와서 예수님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그런 목적으로 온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상황들을 고려해 볼 때 당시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부족했는가를 좀 엿볼 수가 있어요. 또한 예수님도 가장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이해를 받지 못하고 외로운 사역을 하고 혼자서 외로운 사역을 감당하고 계셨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저도 이제 그 CGN 사역을 오랫동안 했었고, 이제 지금 목회자로서 여러분들 앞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도 이제 믿음이 일대다 보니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만은 상당히 CGN 사역까지 포함하면은 20년 이상을 사역을 해오고 있었기 때문에 초기에는 굉장히 이해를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가족에게 <laughs> 기도를 받는 것은 꿈도 꾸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해를 받지 못하니까 굉장히 외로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런 외롭게 사역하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주변에. 그래서 예수님도 가족들에게도 이해받지 못한 사역을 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3장 33절을 보게 되면 이제 예수님을 만나러 밖에 서 있는 가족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대뜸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냐, 이렇게 대뜸 이야기를 하세요. 어찌 보면은 가족들 입장에서는 조금 민망스럽기도 하고 또 당황스러운 말씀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그죠? 누가 내 어머니고 형제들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가족들에게, 특별히 어머니에게 이렇게 무안을 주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침 이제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많은 군중들 앞에서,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군중들 앞에서 진정한 가족이란 무엇인가를 좀 언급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진정 가족이란, 하나님 나라의 안에서 진정 가족이란 무엇인가? 하나님 안에서의 나의 아버지와 내 어머니, 내 형제와 자매들이란 무엇인가를 좀 깨우쳐 주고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안에서의 진정 가족이라는 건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어요. 여러 군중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의 가족들은 내가 하는 지금 하고 있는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나의 진정한 가족이다. 하나님 나라에서 참 가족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사람들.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가족을 빌어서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냐 이렇게 질문을 던졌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단순히 그 혈육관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참 가족이고, 혈육을 넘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가 진정한 가족 공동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동경온누리교회는 한 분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예수님, 머리 되신 예수님 아래 우리는 서로 지체입니다. 형제와 자매라고 우리는 부르지 않습니까? 그 말은 뭐냐면 우리는 믿음의 가족 공동체라고 우리가 서로 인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떤 게 무엇이 내 참 가족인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냐라는 질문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꼴을 같이 먹고 또 성령의 생수를 같이 마시면서 같이 기도로 호흡하면서 또 사랑을 나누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리고 형제님, 자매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런 동경 온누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호수 저편으로 가자. 그래서 그들은 배에 올라타고 떠났습니다. 그들이 배를 저어가는 동안 예수님께서는 잠이 드셨습니다. 그때 호수에 사나운 바람이 불어오더니 배에 물이 들이쳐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됐습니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를 깨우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모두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니 폭풍이 멈추고 호수가 다시 잔잔해졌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제자들은 두려움과 놀라움 속에서 서로 말했습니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바람과 물을 호령하시니 바람과 물조차도 이분께 복종하는가? 이제 말씀의 배경이 지금 달라졌습니다. 바뀝니다. 그래서 육지에서 말씀하시다가 이제 갈릴리 호수로 이제 옮겨갑니다. 이제 오늘 본문 이제 앞구절에 어제 말씀이죠. 씨 뿌리는 비유가 있었습니다. 그죠? 길가에 또 돌밭에 가시덤불에 좋은 땅 이렇게 씨가 뿌려졌습니까? 그래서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오늘도 방금 전에도 누가 내 가족이냐, 내 어머니 형제들이냐라는 질문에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내 가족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말씀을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그죠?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 말씀에 초점을 두었다면 이 갈릴리 바다에서는요, 주님께서 믿음에 초점을 두고 있어요. 믿음. 그러니까 오늘 큐티 본문은 말씀과 믿음에 대한 본문이다라고 이해하시고 묵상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믿음의 초점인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늘 현재 갈릴리 호수에서 일어난 일들이 마가복음에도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보게 되면 4장 35절을 보게 되면 그 배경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저녁이 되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저기 호수 저편으로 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저녁쯤에 사람들을 뒤로 하고 배에 올라탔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버나움이라는 곳에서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요단강 동편에 있는 거라사 지방 쪽으로 지금 옮겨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묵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군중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더 듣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더 듣고 싶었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병을 좀 고침을 받고 싶었고, 또 먹을 것도 좀 해결하고 싶었고, 여러 가지 목적으로 예수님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좀 몰려 있어요. 수많은 영혼들이 몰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떠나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편에서도 가버나움 쪽에서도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님 이렇게 주변에 몰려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들을 뒤로 하고 주님께서는 호수를 건너서 저편으로 지금 옮겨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와 선교가 이런 것 같아요. 왜 예수님께서 저편으로 가셨을까요? 저편에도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있다는 거예요. 저편에도 악령으로부터 해방받아야 될 영혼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거라사 지방 여러분들 잘 아시죠? 건너가서 귀신 쫓아내는 것. 이 편에도 주님의 말씀을 들을 영혼들이 있지만 저편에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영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와 선교가 그렇습니다. 분명히 이 나라에도 복음을 전하고 또 도와줘야 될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저 나라로 가야 되는가? 그곳에서도 주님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아야 될 영혼이 있기 때문에 가는 것이죠. 이 코로나 이 기간에 선교사님들이 왜 저 땅에서 굳이 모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편안한 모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편 땅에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까? 그 땅에도 주님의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죠. 특별히 일본 선교사님들은 일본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아야 돼요. 그렇지만 일본 선교사님들이 왜 힘들고 어려운 일본보다 훨씬 더 일본처럼 편한 이 나라를 놔두고 오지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그 땅에도 물론 일본 영혼도 구원을 받아야 되지만 그 땅에서도 구원받아야 될 영혼이 있기 때문에 가는 것이죠. 이번 주, 다음 주가 특별히 선교 헌금 작정 주일입니다. 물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선교사님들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선교사님들도 한 200여 명 정도가 해외에 가 있는데 저번에 우리 Y미션에서 교육을 받았지만 전 세계에서 인구 대비 선교사가 제일 많은 나라가 한국이 아니라 일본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크리스찬 수에 비하면 선교사님들이 제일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본 선교사님들을 좀 기억하시고 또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또 연락 좀 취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3절에 저녁에 배를 저어서 가는 동안에 이제 예수님께서 잠이 드셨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피곤함을 느끼시고 이렇게 잠을 청했다는 사실은 무엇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까? 주님도 인간이시라는 거죠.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 인간이신 예수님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4절 이하를 보게 되면 그때 호수에 사나운 바람이 불어 닥치더니 배에 물이 들이쳐서 배가 물에 잠기기 직전인 아주 매우 위급한 상황이 됐습니다.
갈릴리 호수를 보게 되면요, 지중해 해수면보다도 해발 밑으로 마이너스 200m로 내려갑니다. 움푹 파인 곳이죠. 움푹 파인 곳에 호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해가 이렇게 쨍쨍 쬐는 맑은 날이 되면 그 갈릴리 호수의 움푹 파인 호수 그 수면 위에요, 이렇게 더운 공기층, 뜨거운 공기층들이 쌓이게 됩니다. 쌓이게 돼요. 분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저녁이 되면 굉장히 이스라엘은 일교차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낮과 밤이. 밤에 이제 찬 공기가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더운 공기층하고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찬 공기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갑자기 찬 공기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역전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때 이제 광풍이, 돌풍이 발생된다는 거예요. 갈릴리 호수의 경우는. 그래서 맑은 날에는 그런 일들이 빈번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가급적 해가 맑고 뜨거운 날이면 갈릴리 호수에서 이렇게 생업을 하던 사람들은 대부분 이때는 저녁에는 배를 저어서는 안 돼요. 배를 저어서 호수를 건너는 것은 안 되는 일이에요. 상식적으로 다 아는 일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호수를 건너서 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주님께서도 뭐 갈릴리 출신이시니까 잘 아시겠죠. 잘 아시는 주님께서 무리하게 제자들을 끌고 지금 건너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까지 하시는 이유인데는 주님께서도 뭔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건너갔겠죠. 뭔가 제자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함께 지금 건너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광풍이 불어서 배가 지금 침몰 직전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는 편안하게 이제 배 뒤에 있는 그물에 머리를 기대고 이제 잠을 주무시고 계셨어요. 제가 상상을 해봤을 때는 잠을 이렇게 주무셨다기보다는 제자들이 광풍이 있을까 주님 알고 계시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유심히 보기 위해서 눈을 감고 지켜보고 계셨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이제 광풍이 오고 물이 들이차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제 손으로 물을 퍼나르고 또 전직 어부 출신들이잖아요, 다들 제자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다 이 상황이 위급한 상황을 잘 대처를 하겠습니까? 그렇게 해도 결국에는 이 광풍 앞에서는 뭐 아무것도 할 수, 아무리 베테랑이라도 속수무책이었어요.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다가 이제 그제서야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24절 보게 되면 선생님, 선생님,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모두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향해서 말을 합니다.
우리가 욥기에서도 제가 몇 번 여러분들에게도 나눴습니다만은 문제를 우리가 만나게 되면 우리는 문제에 빠져요. 그죠? 근데 항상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문제와 씨름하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라. 문제와 사투를 벌이지 말고 하나님을 붙들고 사투를 벌이라는 거예요. 문제를 다스리시는, 환경을 다스리시는 문제 해결자이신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사투를 벌이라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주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이제 방법이 없으니까 제자들이 문제에 빠져 있다가 방법이 없으니까 옆을 쳐다보니까 주님이 계신 거예요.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죠. 고요하고 잠잠하라. 이렇게 바람을 꾸짖고 파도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 순간에 파도가 잔잔해졌습니다. 바람이 잠잠해졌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의 믿음이 지금 어디 있어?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조금 흥미로운 것은 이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도 누가복음처럼 이 기록이 그대로 되어 있는데 조금씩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에서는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마가복음 5장에서 보게 되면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좀 이렇게 비슷한 것 같으면서 조금 달라요. 뉘앙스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좀 묵상을 해봤습니다. 좀 더 묵상을 해보면 마태복음에서 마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위험을 만나면 위험에 처할수록 우리에게 믿음이 많아져야 되는데, 믿음이 더 생겨야 되는데 돌풍을 만나자 오히려 왜 믿음이 적어졌느냐? 믿음이 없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 있는데 있던 믿음이 왜 믿음이 적어졌느냐? 이 부분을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고요. 또 마가복음에서 마가는요, 지금까지 너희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더라면 이제는 지금쯤이면 너희들 마음속에 믿음이라는 것이 자리가 잡힐 때도 됐는데 왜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왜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이제 믿음을 가질 때도 되지 않았냐? 이 부분을 지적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누가복음에서 누가는요, 믿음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평소에 너희들에게 믿음이 있었는데 가지고 있던 믿음 대체 어디 갔느냐는 거예요.
믿음이 있었는데 믿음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다시 믿음을 찾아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을 만날 때요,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마태, 마가, 누가의 지적에 왜 믿음이 적어졌느냐? 왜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에 아닙니다. 저에게 믿음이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연약한 우리도 갑작스런 어떤 어려운 환경들을 만나게 되면 한순간에 이 두려움 때문에 믿음이 사라집니다. 나에게 믿음이 있었는데 언제 나에게 이런 믿음이 있었는가? 이런 어떤 서로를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책할 때가 있어요. 바람이 멈추고 폭풍이 잔잔해진 것을 목격하면서 제자들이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바람과 물을 호령하시는가? 그리고 바람과 물조차도 이렇게 복종하는가? 이렇게 굉장히 놀라면서 바로 내 곁에 계신, 우리 곁에 있는 주님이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광풍 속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무리한 이 갈릴리 호수에 광풍이 있을 거 알면서도 무리하게 데려가신 이유는 뭐냐면 바로 너희들 곁에 있는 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도 인생을 험난한 인생이 있을 것이고 인생 험난한 항로를 하다 보면 수많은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때 기억해라. 너희들과 함께 있는 내가 바로 하나님이다. 문제에 빠지지 말고 문제를 다스릴 수 있는 주님을 바라보라. 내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었기 때문에 이런 무리한 일정을 지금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주님을 우리가 오늘도 주님으로 인정하고 그 주님과 우리가 이렇게 동행을 할 때 어떤 광풍을 만나도, 어떤 폭풍을 만나도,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우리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기억할 것은 뭐냐면 주님이 지금도 생생하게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우리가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동경 온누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